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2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로 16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전서 2장 12절로 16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은 처음부터 자신이 가르친 것은 자신의 말과 자신의 지혜로 한 것이 아니다. 나의 말과 나의 지식으로 예수를 가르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증언하여 왔습니다. 자신의 전도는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증언은 그리스도의 신앙이란, 그리스도인의 신앙이란 세상의 지식이나 지혜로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직 성령에 의해서 깨닫고 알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어려운 이유는 이처럼 성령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신앙이 어려운 것입니다. 또 반면에 신앙이 쉬운 이유도 성령을 따라 살면 되기 때문에 신앙이 쉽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성령을 따라 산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로 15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단순하게 이 말씀만 보면 과연 신령한 것들이 무엇이냐, 신령한 것들이 어떤 것이냐라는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과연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신령한 것들을 분별할 능력이 있는가? 신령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궁금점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신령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무당처럼 마치 무언가 입신하여서 다른 세계를 보고 다른 영을 힘입어서 뭐 예언하고 뭐 이렇게 점치고 이런 것이 신령한 것이 아니냐 생각합니다. 신령한 것은 나와 거리가 있는 것들이다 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기독교인이라 할지라도 신령한 것은 미래를 예언하는 예언 기도를 하는 것, 뭐 이런 것들, 일반 사람들은 갖고 있지 못하는 초능력의 세계에 속한 것이 신령한 것이다, 이런 착각을 합니다. 신앙이 깊어지고 교회에 오래 다닐수록 이런 착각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신앙이 깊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착각이 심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칫 이단 사이비에 쉽게 빠져 넘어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교주가 되기도 하고 인간 교주라고 하는 사람들을 신처럼 받들고 섬기는 지경에 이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바울은 성령 충만한 신령한 상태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상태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게 된다는 의미라고 바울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될 때에 이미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에 있다라고 바울은 보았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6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은 자기를 믿고 의지하던 것, 세상을 믿고 의지하던 것, 악한 권세를 믿고 의지하던 것을 포기해버리고 그것들을 죽여버리고 예수의 마음으로 이제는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지 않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은 매우 힘들고 어렵습니다.
성도 여러분, 대한민국의 건장한 남자들은 누구나 다 젊을 때 군대를 가게 됩니다. 군대에서 한 번쯤은 훈련하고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군대에서는 단 한 가지로 무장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냐? 군인 정신입니다. 당신이 이제 군복을 입었으니 당신은 이제 세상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이젠 군인으로 살아야 된다. 당신은 군인이다. 이렇게 정신교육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군인 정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목숨을 버릴 수 있는 사람들, 국가와 국민을 지키고 보호하는 군인 정신, 그 군인의 마음을 품게 되면 아무리 힘든 훈련이라 할지라도 한 마음이 돼서 이겨내는 그런 경험들을 군대에서 젊은 청년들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운 훈련도 이기게 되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도 해내는 것은 바로 군인 정신으로 하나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군인이 군인 정신이 없으면 군대 생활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불가능에 가까운 것입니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매우 어려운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군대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않으면 교회 생활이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너무 힘이 들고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일을 지키라, 성경을 말씀을 읽어라, 기도를 하라, 11조를 하라, 봉사를 하자, 섬김을 하자, 이런 말들이 고통스럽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든지 자신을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아니하면 성도의 길을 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선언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가르침의 최종 목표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의 마음을 품으면 그때야 비로소 신앙생활이 즐겁고 교회 생활이 행복한 줄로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자신을 죽이는 마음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것이 바로 바울이 고백한 그리스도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것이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마음 사이에서 우물쭈물하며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더 어렵고 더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발의 반쪽은 교회에 걸치고 또 한쪽은 세상에 걸치며 우물쭈물하는 것이 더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이런 삶은 늘 힘이 들고 갈등과 고민이 되며 자신을 괴롭힙니다. 무엇을 결정할 때마다 세상을 따라 살려는 마음과 그리스도를 따라 살려는 마음이 충돌해서 완전히 죽지 않은 자신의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마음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결단해야 합니다. 마음을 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가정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결단과 각오가 필요한 것입니다. 다윗도 매번 하나님 앞에 자신의 결단을 고백하며 자신의 마음을 점검하였던 것입니다. 시편 108편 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다윗은 내 마음을 정하였다. 그래서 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싸우니 사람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군대나 재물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왕이기는 하나 나의 권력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이러한 고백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겠다는 고백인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진정한 용기가 생깁니다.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세상을 향해 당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갈등과 혼란이 사라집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세상을 이기는 십자가의 능력을 얻을 수 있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복한 삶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세상의 권세, 어둠의 권세, 마귀 권세를 넉넉히 이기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갑니까? 내 마음은 무엇이 다스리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성령의 사람들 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권력과 재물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행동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의 삶에 진정한 용기가 생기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혼란이 사라져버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십자가의 능력으로 마귀 권세, 세상 권세, 어둠의 권세, 질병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됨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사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 하나님 모시는 그날까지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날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